한국 최초 노벨 문학상, 한강 작가, 수상, 소설 추천. 한강 작가의 신작, 작별하지 않는다 는 문학의 깊이를 탐구하는 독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332페이지의 이야기는 감정의 파노라마를 펼치며 슬픔과 그리움이 어우러진 섬세한 서사를 제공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읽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 여운을 남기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2021년 9월 9일 발행된 이 도서는 한국어로 쓰여졌으며 그 크기와 두께는 손에 쏙 들어오는 적당함으로 편안한 독서를 돕습니다. 내용에 대한 다양한 리뷰에서도 보듯이 초반의 난해함을 지나 중반부터는 몰입감 넘치는 스토리에 빠져드는 매력이 있습니다. 한강 작가의 독창적인 시선으로 풀어낸 이야기를 통해 삶과 사랑에 대한 깊은 성찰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읽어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소년이 온다 는 한강 작가의 여섯번째 장편소설로 한국 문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1980년 5월 광주민주화운동을 배경으로 한 이 작품은 고통과 상처를 섬세하게 묘사하며 독자의 가슴을 울립니다. 216페이지의 반양장본으로 깊이 있는 문장과 사실적인 고증이 돋보입니다. 특히 이 책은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한 간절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 청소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감정적으로 풍부한 서사는 독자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단순한 소설 이상의 의미를 전달합니다. 읽어보시면 그 가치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채식주의자, 한강의 장편소설은 독서의 진수를 경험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276쪽의 깊이 있는 내용이 독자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2022년 발행된 이 책은 한강 작가의 독특한 문체와 철학적 메시지가 돋보이는 작품으로 흥미로운 소재가 가득합니다. 도서의 사이즈는 128 곱하기 194mm로 휴대하기도 간편하여 언제 어디서나 읽기 좋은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장편소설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가독성이 뛰어나고 몰입도가 높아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읽게 되는 매력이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채식주의자의 세계로 빠져보세요.